예, 자, 안녕하십니까. 자, 어느덧 벌써 12월이 되었습니다. 그죠? 올해 폐장일이 12월 30일인데, 그죠? 참, 한 해가 이렇게 너무 참 빨리 가죠. 그죠? 지금 보시면은 이제 우리 시장, 코스닥 시장은 뭐 이렇게 이제 뭐 바닥을 찍으려고 하는 어떤 흐름들이 이 포지션에서 나오고 있죠. 그죠? 외인들이 좀 들어와주고 이렇게 모습을 갖춰주는데, 한 가지 조금 의문스러운 게 뭐냐면은 거래소 시장은 보면은 외인들이 지금 상당히 많이 매도가 나오고 있죠. 그죠? 사실 이 시총을 보면은 코스닥 시장의 시총은 솔직히 그 뭐 삼성전자 시총보다도 작습니다. 뭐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지금 삼성전자 시총이 어느 정도 됩니까? 지금 보면은 지금 뭐 300조니까, 그죠? 지금 코스닥 시장은 뭐 200조도 안 되는 그런 어떤 시장인데, 이 외인들이 이 매도를 할 때, 그죠? 코스닥 시장은 전체 삼성전자 시총보다도 작으니까 이 외인들은 지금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만 팔아도 남는 장사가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지금 뭔가 좀 깨름직한 부분이 뭐냐면은 이 외인들이 지금 거래소 시장을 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좀 집중적으로 매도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죠? 그 돈을 마련했을 때 이제 그것을 이제 다시 이제 투자가 되면은 상당히 이제 좋은 흐름이 나올 텐데 지금은 계속 매도가 나오고 있으니까, 그죠? 우리가 좀 요거를 좀 지켜봐야 되겠죠. 그죠? 오늘은 시장이 어땠냐면은 아무래도 이제 개인들의 매도가 좀 나오면서 반등을 조금 시도를 했죠. 그죠? 오늘 하면서 이제 오늘 아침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뭐 재료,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뭐 기술 수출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흐름에 의해서 재료죠. 그죠? 이렇게 차트가 이래도 이렇게 뭐 점으로 날아가면은 <laughs> 참 대박이죠. 그죠? 예. 근데 이제 보통 이런 주식들을 이렇게 들고 있기가 그래 쉽지는 않아요. 그렇죠, 그죠? 오늘 이제 바이오들이 움직이면서 오늘 제가 종목 상담해 드릴 거는 ST큐브인데, 그죠? 이 알테오젠 같이 저렇게 점상한가는 아니지만 이 ST큐브 같은 경우도 상당히 끼가 많은 종목입니다. 그죠? 이 지금 보면 이 종목도 상당히 보면은 고가가 거의 뭐 3만 원 가까이 있으면서 많은 투자자들에게 뭡니까? 마음을 아프게 했던 종목이었잖아요. 그죠? 근데 오늘 이 수급이 형성되면서 지금 보면은 아주 아침에 수급이 되게 좋았거든요. 뭐 저희 유료방에서도 여기서 10,000원, 그죠? 11,000원 아래에서 이 공략이 되어서 이제 상한가까지 가는 흐름을 보여줬는데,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죠? 이렇게 이제 바닥에서 이렇게 이제 치고 나올 때는 두 가지 의미가 있거든요. 재료가 있어서 이제 상방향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은 그냥 하루짜리인가. 그죠? 어제 보면은 화장품 관련한 종목들도 상당히 보면은 천차만별이죠. 그죠? 얘도 오늘 아침에 밑꼬리 잡고 뭐 이런 패턴 뭐 추세를 타는 이런 흐름들이 나오지만은 상한가를 쳤다고 해서 아침부터 갭을 들거나 그런 현상은 안 나왔잖아. 그죠? 그럼 이 ST큐브 같은 경우도 상당히 끼가 많고, 그죠? 뭐 약간의 또 재료성 뭐 이런 것들이 표출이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흐름들을 좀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죠? 오늘 상을 막판에는 상이 풀렸지만은 내일 또 이렇게 밑꼬리를 이래 준다면은 한 번쯤, 그죠? 트레이딩이 가능한 이런 어떤 흐름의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미 이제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그죠? 이제 고개를 들고 나오기 때문에 내일 만약에 이렇게 눌려준다면은, 예를 들어서 위에서 사셨다면은, 그죠? 좀 여유 있으신 분들이라면 어떻습니까? 좀 뭐 추가적인 매수를 해서, 그죠? 이 라인을 돌파하는, 그죠? 이런 것들을 좀 보셔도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밑에서 이 대량 거래가 나오고 이 짱대 양봉이 나올 때 제가 아침에 이렇게 일찍 잡는 것은 뭐냐면 그게 바로 수급이거든요. 수급. 그죠? 여기 수급을 보고 제가 딱 잡아드린 자리가 정확하게 여기가 뭡니까? 그 매수 맥점이잖아. 그죠? 오늘 제가 이제 ST큐브도 상한가를 잡아드리고 디알텍도 잡아드렸는데 이것도 상한가가 나왔거든요. 얘도 지금 어디서 제가 잡아드렸냐면은 1950원, 60원 여기서 잡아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뭐냐면 이 13% 뭐 이렇게 돼 있어도 상한가가 더 17% 뭐 그 20% 수익 구조가 형성되잖아. 그죠? 이런 것들이 다 뭐냐면은 수급이란 말이에요. 수급. 그죠? 그 수급을 빨리 볼 줄 알아야 이래 뭡니까? 공략이 가능하거든요. 그럼 이런 것들은 어떻게 매매하느냐? 똑같아요. 그죠? 이런 종목들도 오늘 상한가에서 풀렸기 때문에 내일 또 역시 뭡니까? 이 밑꼬리를 공략하면은 짧게라도 수익 구조가 나오겠지만, 그죠? 오늘처럼 이렇게 세게는 내일은 움직이지 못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거는 뭐냐면은 오늘 이렇게 수급이 형성이 돼서, 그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이 해성산업처럼 이런 패턴이 나올 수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디알텍 같은 경우 만약에 내일 갭을 뜨지 않는다면은 ST큐브나 디알텍이나 이런 애들이 뭡니까? 그 갭을 뜨지 않으면은 한국 화장품 제조 같은 이런 패턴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밑에서 밀었다가 밑꼬리 잡으면서 이런 패턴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일 여러분들께서, 그죠? 지금 오늘 움직였던 뭐 ST큐브나 디알텍이나 이런 종목들도, 그죠? 오늘 수익 구조가 안 났다 하더라도 뭐 찬찬히 또, 그죠? 여러분들이 밑꼬리 공략을 하면은 이런 어떤 한국 화장품 같은 이런 패턴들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종목 상담의 ST큐브 같은 경우는 보유하신 분들은, 그죠?
아무래도 다 뭐 손실이 많을 거 아닙니까? 그죠? 저희들처럼 오늘 공략에서 이게 상한가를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위에서 공략하신 분들은 이제 차분히 이렇게 바닥을 찍고 있기 때문에, 그죠? 여기서 좀 더 추가적인 매수를 해서, 그죠? 요 터닝 방향을, 그죠? 잡는 요런 어떤 흐름들을 보시면 됩니다. 지금 바이오 종목들은 대부분 보면 이렇게 바닥에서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굳이 뭐 급하게 손절을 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그죠? 내일은 또 뭡니까? 시장을 또 봐야 되겠죠. 내일도 역시 이 포지션을 잘 봐야 됩니다. 이 뭐 코스닥 시장의 포지션, 거래소 시장의 포지션인데 여기에서 이 지금 이 그 코스닥 시장이 이렇게, 그죠? 지금 만들어져 있어서 쌍바닥을 찍는 이런 모습이 지금 진행이 됐는데 내일 만약에, 그죠? 강하게 이 5일선을 올라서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추가 하락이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하락 반등 또 하락 반등해서 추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내일도 여전히 이 포지션을 잘 보시고, 그죠? 여러분들께서 성공 투자를 하시고요. 단기간에 저희 방에서처럼 에스티큐브나 오늘같이 디알텍이나 이런 상한가를 수익 구조를 형성하고 싶으신 분은 이데일리 온, 그죠? 이데일리 온에 오셔서 유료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돈만 있으면 돈을 벌 수가 있거든요. 돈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고통스럽고 전부 다 지금 보면은 보유주식을 많이 가지고 계시고 현금이 없으니까 그렇지 않으면 수익 구조를 못 형성하는 거지, 현금만 있으면은 매일 수익 구조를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슬로건은 뭐냐면은 현금이 곧 기회다. 아시겠죠? 그죠? 여러분들은 투자 금액이 작으신 분은 항상 현금을 들고 있어야지 보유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은 수익 구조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치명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내일도 여전히 또, 그죠? 저는 또 상한가를 잡겠죠. 그죠? 자, 내일 여러분들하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